안녕하세요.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. 오늘 사마귀 소개합니다. 이 사마귀는 지금 보호색을 띠고 있고요. 그리고 10cm가 넘어요, 사이즈가. 그리고 암컷이고요. 알을 베고 있습니다. 사마귀는 교미를 하고 나면은 수컷이 재수가 없으면은 암컷한테 잡아먹히고 재수가 좋으면은 살아남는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사마귀가 사마귀 치고는 엄청 대형입니다. 알을 어디에다 놓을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안전한 곳에 잘 놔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지금 거꾸로 매달려 있어서 사마귀는 육식이죠. 곤충을 잡아먹고 삽니다. 아, 무서워요. 날개가 꼭 갑옷을 입은 것처럼 느낌상으로는 단단해 보이는데 만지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몸이 무거워서 그런지 이동도 잘 하기 힘듭니다. 내일 태풍이 온다고 날씨가 흐려서 그런데 좀 선선해서 그런지 몸이 무거워서 그런지 이동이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. 급하면은 이게 날라서도 이동을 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